자, 이기열 감독님과 유해진 씨, 이준 씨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. 이 영화 럭키가 세 분에게 럭키를 전달해 줄 거란. 자, 왼쪽 그리고 자연스럽게 정면. 이번 추석 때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.
예, 뭐 이렇게 초특급 반전 코미디다 이런 타이틀이 있지만 예, 그 한 사람이 두 가지 색깔을 한다는 그런 것도 좀 관심이 갔고요. 그리고 두 가지 다른 칼라를 표현할 때 그런 또 반전의 재미가 있는 것 같아서 네네 그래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전혜빈 씨의 첫 씬이 아마 그 키스신이었고요.
그 키스신으로. 예.
저는 초면이었었는데
이 영화에서 처음 만났는데 아니, 어떠셨어요?
<laughs> 예, 너무 미안하고 또 감사하고 <laughs> 그랬었죠.
<laughs> 미안하다, 감사하다.
예, 죄송스럽고 뭐 그렇죠.
예.
<laughs> 근데 되게 그 웃으면서 또 저희 그 예고편에도 있지만 키스신도 그랬지만 역시 혜빈 씨가 너무 잘 받아줬어요. 사실 그 처음 초면인데 와가지고 저는 그렇게 잘할 거라고는 저는 진짜 생각을 못했거든요.
오,
왜냐하면은 낯설잖아요. 일단 낯선 사람들, 그 며칠 쭉 해봤던 사람들이 아니고 그 생소한 그 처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다 키스신도 해야 되고 또 제가 하는 또 애드립을 또 받아줘야 되는데 와 진짜 전 깜짝 놀랐어요.
그쵸. 예. 쳐야 되고, 예.
예, 그래서 정말 그 키스신도 그렇지만 여튼 그 전체적으로 전혜빈 씨한테 너무 감사하죠.
전혜빈이라는 배우가.
예. 그 다른 그 많은 그 원탑이 아니고 이렇게 좀 선배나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많이 좀 의지를 하고 그래서 좀 부담이 좀 덜할 텐데 그래서 완탑은 아니에요. 뭐 한 포탑 되거든요. <laughs> 예, 근데 뭐 약간의 부담은 사실은 있죠. 되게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믿고 이렇게 선택해 주신 분들한테 누가 안 되게끔 그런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. 예, 그런 생각도 있고 부담도 있습니다.